대기업 내부 시스템에서 8만 명이 넘는 개인정보가 외부로 빠져나갔습니다. 오늘 사건 365에서는 신세계그룹 전 계열사를 뒤흔든 대규모 내부 인트라넷 개인정보 유출 사고를 전해드립니다. 사건 365는 사건을 끝까지 파헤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신세계그룹 IT 계열사인 신세계 INC는 그룹 내부 인트라넷 시스템에서 임직원과 협력업체 직원의 개인정보가 외부로 유출된 사실을 공식 확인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유출 규모는 무려 약 8만여 명. 유출된 정보에는 사번을 포함해 일부 직원의 이름, 소속 부서, IP 주소까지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고의 피해 대상은 신세계그룹 산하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등 주요 계열사 임직원들이며 신세계 INC의 아웃소싱 협력업체 직원도 일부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세계 측은 이번 사고가 사내 행정용 인트라넷 시스템에 국한된 것이라며 일반 소비자의 쇼핑 기록이나 결제 정보 등 고객 개인정보 유출은 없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출 규모와 사고 원인입니다. 현재까지 신세계그룹은 이번 사고가 악성코드 감염에 따른 보안 사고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다만 외부 해킹인지 내부 시스템 관리 허점인지 혹은 내부자 개입 여부까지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신세계그룹은 지난 24일 유출 정황을 인지한 직후 문제가 된 시스템과 계정을 즉시 차단했고 한국인터넷진흥원에 공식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또 전 계열사 임직원에게 업무 시스템 비밀번호를 전면 변경하도록 지시하고 출처가 불분명한 이메일이나 의심스러운 링크 클릭을 자제하라는 긴급 보안 공지도 내려졌습니다. 신세계 관계자는 정확한 유출 범위와 사고 원인은 현재 조사 중이라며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전사적인 보안 점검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대기업을 겨냥한 내부 시스템 해킹과 임직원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상황. 이번 신세계그룹 사고 역시 단순 해프닝으로 끝날지 아니면 관리 책임 논란으로 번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건 365는 이 사건의 후속 수사와 결과를 계속해서 추적하겠습니다.